머리, 머리 내놔, 제발! 맞다기 실력 보여드릴게요.
솔로 형 다 알아보겠다.
저 마스터 승급했어요.
깨끗. 너 뭐야, 칼빵 뺐어 이거. 솔로 형 뭔데?
Nope.
피는 모르지 이거.
네, 몰라요.
나.
뭐요?
Bomb has been planted.
어? 미션 준다고요? 뭐요? 뭔데요? 헤드샷?
오 헤드.
나 A 갈래.
슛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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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업.
나 A 갈래.
슈딘? 슈딘 몰라요? 슈딘 몰라요? 슈딘.
확인. 도전. 야. 아.
아예 B B B B.
앵글, 앵글. 나이스.
Mission clear.
아, 조금 일찍 오지.
Blue team wins.
B 끝 B.
어, 바로 와요. 쓰라, 쓰라, 쓰라.
A 딘다 A 딘다. 딘다. 하나 더 하나 더 슈딘 하나 더.
나이스.
오 뭐야 너.
영.
비스나. 비스나.
아, 왜 헤드가 안 맞아?
비스나 다운.
아, 우리 팀이. <laughs> 아, 나 관계. 탈방, 탈방.
Mission failed.
았는데.
Oh my god.
Red team wins.
솔로형 첫 후원을 이천 원으로 끝낼 것이냐? <laughs> 더 받을 것이냐? <laughs> 아, 뭐야, 격자 뭐야. 홀, 홀, 짝방.
이설.
삐살 앞살 삐바닥. 슛, 슛.
Bomb has been planted.
아, 둘이 왜 싸워?
X now looking for another pickup, and he's even shut down two from Edward. That keeps it even, down to a two versus two. And look, the
Bomb has been defused. Mission failed.
아니, 안 맞아.
Blue team.
쇼필, 쇼필.
아니, 반개스나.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격자, 격자, 격자. 격자. 라스트 격자. 격자에서 홀로, 격자에서 홀로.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저 아직 일하 남았거든?
샷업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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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잡아줄 줄 알았다.
나 쇼폭 맞아가지고 피 없었어. 얘 필. 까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앞집이었나? 잘못 봤나?
많네, 필이 많아.
오?
지렸다. 역시.
어?
역시 에이케이 샷.
Mission failed.
오?
Blue team wins.
어, 뭐야, 끝났어? 안 돼! 집중. 오케이, 오케이. 확인. 피 하나 더. 삐롱폭 하나. 삐 하나 왔어요. 어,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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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들. 하나 더. 삐롱 필, 삐롱 필.
Bomb has been planted.
네, 말 안 하셨어요. 피 몇?
신전. 피백, 신전.
아, 안 듣는구나.
오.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삐 하나. 삐롱 하나 더.
신전 조심해. 없어? 적배.
Mission clear.
아, 아니, 나는 머리를 썼단 말이지.
Blue team wins.
아, 나.
어, 미안.
뭐, 뭐다, 뭐다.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더. 해서 그래? 집중해야 돼?
월샷 진짜 왜 이렇게 맞는 거야 나는 월샷을.
삐따 했다.
B 보는 중. 센터 봐줘야 돼. 이거 센터 먹었다. 나이스 솔로.
쌍문 없고.
센터.
센터.
A 조심. A숏 조심. B 하나.
빨리 나와요.
솔로 형 back shot. 귀엽다 솔로 형. 좀 귀여웠어요?
A인가?
신전 하나 있어. 어, 네, 네.
어.
아, 솔로이네. 라스 신전, 라스 신전이었어. 피백.
머리, 머리 내놔, 제발! 아, 제발!
피오, 피오, 피오. 신발. 깨벽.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머리 내놔, 제발! 아! 아, 진짜 머리 쏠려다.
어, 머리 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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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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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삐들.
센 여자, 센 여자.
아, 빼는, 빼는데 또. 어, 살았다, 형, 살았다.
센 여자 둘.
어, 이제 바로 했지, 바로 했잖아, 이거. 까비.
Mission failed.
까비, 까비.
Red team win.
삐패스 하나밖에 없어.
얍.
풀라 아니지. 잠깐만, 나 레이더 보고.
오?
어. 나이스, 삐, 삐 살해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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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삐 살해봐. 솔로잉 센터 봐준다, 이거. 나만 박사해.
Bomb has been planted.
나만 브리핑해. 아무도 브리핑 안 해.
응? 신전?
신전이. 어, 하나 지났다. 솔로 하나 지나갔어.
신전?
라스 신전. 형 오지 마요. 오지 마.
확인, 확인.
사운드 필.
제가 얘다! 와! 아, 뭐야!
Mission clear.
헤드야, 헤드야, 뭐야!
Red team win.
아, 헤드 아니네!
아니야, 헤드 아니야.
어, 센, 센.
솔로 형 아까 오른쪽 라스트.
멍! 아, 쏘리. 센터. 우리야? 어, 확인. 에이설. 적배, 적배 둘이래, 적배 둘. 뒤에 사운드. 미션, 헤드, 헤드 미션입니다. 헤드 미션.
미안. 브리핑 좀 해줘봐.
나이스, 나이스. 어, 일 점 오, 일 점 오.
Bomb has been planted.
오, 야, 이게 뭐야? 애쇼다운.
센터, 센터 다운, 센터 다운.
Bomb has been planted.
응? 응?
센터 봐줄게. 울센 봐줄게.
적배, 적배. 적배, 적배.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벙커, 벙커 반샷. 형 반샷.
어, 테라, 테라,
샷, 샷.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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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간다. 우리 A 간다. 아이고, 아이고. 적배, 형 적배.
어?
나이스. 하나 더. 라스트 B, 라스트 B. B센, B센, 센이야, 센이야. 적배, 적배, 적배.
하시나요?
Mission clear.
오!
Red team win.
오. 까비. 확인, 확인. 아, 너무 늦게 봤어. 확인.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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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피육십, 애쇼 피육십. 어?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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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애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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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피하더. 어이구. 라스, 라스 B, P, 십오.
어?
Mission clear.
나이스.
어?
Red team win.
너무 잘했는데?
나만 계속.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삼 킬.
멈췄어야 했어.
<laughs>